와, 날씨가 좋으니까 또 다르네, 뭐가.
음,
사람 별로 없네.
사람 별로 없다. 아침을 노렸어야 됐네. 7시에 일어나서 여기.
근데 지금도 8시 반인데.
응.
여기 한번 가보자.
응.
뭐지?
어?
뭐 가르치네?
아,
아, 위에 올라갔어.
아, 위에?
그냥 가보는 거지. 왜? 아, 위에는 못, 맞다, 못 가잖아, 맞다.
응.
여기 할까, 그냥?
위에 가보자.
가볼래, 그냥?
어, close. 문 닫았는데?
아, 그러네?
여기도 못 하나? 아직 이런 시간 아닌가?
그런가?
9시부터 물어봐봐.
아, 입수 불가네, 지금.
아,
아, 아닌가? 아, closed네.
아, 그래서 사람이 없구나. 선크림 발랐는데.
아, 그러네. 실내 가볼까, 실내? 실내 가볼까, 실내?
여기서 수영 배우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지?
실내 가볼까, 실내?
고프로 나한테 하지 마.
<laughs>
<laughs> 여기서 수영 배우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지?
글쎄. 좀 사진만 찍고 있어.